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라인을 이탈을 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다가 이 지지 라인에서 여러 번 지지를 맞고 지금 저점을 올리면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. 오늘 캔들이 좀 중요한 게 여기 여러 번 저항을 맞던 여기 라인을 돌파를 해줬거든요. 그리고 이 라인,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에요. 단기적으로 저는 캔들이 이렇게 나와준 다음에 양봉 캔들이 등장을 한 다음에 29,700원 라인 위로 좀 안착을 해줬기 때문에 한 파동 더 상승을 해서 33,990 여기 라인까지는 일단 도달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. 이 갭을 채우면서, 여기 갭을 채우면서 여기에 대한 저항 라인까지는 한 파동 더 올려줄 거라고 보고 있는데, 캔들 자체가 지금 모양새가 굉장히 좋거든요. 여기서 저점을 바닥을 이렇게 이뤄주고 그런 다음에 돌파가 이 저항을 여러 번 두드리다가 이제 추세 자체가 꺾였었는데 이 추세도 돌파를 해준과 동시에 여러 번 맞던 이 저항 라인도 지금 돌파를 해준 거예요. 여기에 대한 꼬리를 내일 중에 저는 채울 거라고 보고 있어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